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척추 수술에 대한 흔한 오해를 바로잡고 불필요한 두려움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수술은 많은 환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치료 방법이지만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수술을 피하거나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척추 수술의 안정성, 수술 후 회복 과정, 그리고 수술 후 관리의 중요성을 알아보면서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척추 수술은 생각보다 안전하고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척추 수술이 위험하다는 생각 때문에 치료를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기술이 발전하면서 척추 수술은 과거보다 훨씬 안전해졌습니다. 최신 수술 기법과 정밀한 수술 장비의 도입으로 합병증 발생률은 매우 낮아졌으며 대부분의 환자들이 수술 후 성공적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수술에는 일정한 위험이 따르지만 수술 전 철저한 검사와 준비 과정을 거치면 안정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숙련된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상태에 맞는 최적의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을 생각할 때 여러분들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어떤 수술로 인해서 장애가 발생한다, 장애가 발생할 위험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정말로 장애는 수술 시기가 늦었거나 수술을 받지 않아서 발생하는 사람이 훨씬 많다는 것, 즉 수술 자체로 장애가 발생하는 비율이 굉장히 낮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수술 후에도 어느 정도의 통증은 있을 수 있지만 통증 관리가 좀 가능합니다. 척추 수술을 받으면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고 기대, 사라진다고 기대하는 경우가 많지만 수술 후에도 일부 통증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당연히 정상적인 회복, 회복 과정의 일부이고 통증이 있는 것이 당연하죠. 근데 통증이 점차 완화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보통 가장 많이 아픈 것은 수술 후 일 일에서 삼 일 정도가 가장 많이 아프고 그 뒤는 통증이 많이 줄어듭니다. 수술의 주요 목표는 심한 통증을 줄이고 마비를 막으며 일상생활을 보다 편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수술 후에 물리치료, 그리고 생활습관 조절, 그리고 적절한 약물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의사와의 지속적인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통증 관리 바-, 방법을 찾아야 되고 수술 후에도 어느 정도 회복 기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수술 후에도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하고 활동의 범위가 오히려 넓어질 수 있습니다. 척추 수술을 받으면 움직임이 제한될 것이라고 걱정하는 경우가 많지만 오히려 수술을 받고 나서 이전보다 더 자유롭게 활동할, 활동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 회복 기간 동안은 좀 조심해야 되지만 적절한 회복 과정을 거치면 일상적인 활동뿐만 아니라 가벼운 운동도 가능합니다. 뭐 걷기, 뭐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의 활동을 좀 하다가 더 통증이 줄어들고 건강해진다면 뭐 축구나 뭐 골프나 여러 가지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은 어, 척추 수술을 하고 나서 그런 스포츠 같은 걸 할 수 있나요? 라고 그런 의문을 갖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수술을 안 받았을 때 그런 스포츠들을 할 수 있는지를 항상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어, 수술을 받고 나서 무리하지 않도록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활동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고령자도 척추 수술의 혜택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나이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척추 수술을 무조건 하지 말아야 된다. 아유, 뭐 살면 얼마나 사신다고 부터 해서 나이 많은데 위험하지 않냐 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수술이 필요한 경우, 즉 극심한 통증, 마비, 일상생활의 지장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요, 고령자라도 충분히 수술을 받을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연령이 아니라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수술의 필요성입니다. 고령자가 척추 질환이 심각하게 있다고 하면 이 경우에 장애가 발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나이 많으신 분이 척추 질환이 심각한데 수술을 받지 않으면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나이 많으신 분이 상태가 심각한데 수술을 받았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수술 자체를 받았을 때 음, 그렇게 많이 위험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위험하지 않아요. 나이가 팔십, 구십 넘은 분들도 뭐 수술하면 열 분 중에 한 분 돌아가시고 아니면 백 분 중에 한 분 돌아가시고 그런 일 잘 없습니다. 거의, 어, 확률이 뭐 몇천 분의 일 정도의 그런 잘못될 확률이 좀 있고, 나머지는 좀 이렇게 심각하지 않은 합병증 아니면 심각하지 않은 그런 문제들이라고 봐야죠. 그러나 수술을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수술 안 하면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너무 높죠.
어, 여러 가지 경험들이 제가 많은데요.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어, 구십이 넘었어요. 환자분이. 구십삼 세 정도 됐는데 그 전까지는 좀 건강하셔가지고 일상생활 다 하시고 그러다가 디스크가 너무 심하게 터져가지고 꼼짝할 수 없는 것도 꼼짝할 수 없는 거지만 통증이 너무 심했습니다. 근데 자제분들이 다섯 분이 계셨는데 어, 의견 일치가 안 되죠. 일부는 미국에 계시고 국내에도 이렇게 퍼져 있고, 그래서 결국은 뭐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뭐 이제 곧 구십삼 세 만 나이니까 뭐 구십오 세죠 우리 나이로. 어, 이런 분이 뭘 수술하냐, 그냥 누워 계시면 되지 해서 수술을 안 했어요. 어, 저도 뭐 거기에 대해서 길게 얘기 안 하고 가족들의 그 선택을 존중했는데, 물론 어떻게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못 걸을 것 같다. 그랬는데 이분이 어, 두 달 있다가 가족들이 같이 다 왔어요. 환자분을 모시고. 이유는 누워 계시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죠. 못 걸어 다니신 거는 본인도 그렇게 많이 아쉬워하진 않는데 누워 있어도 너무 아프기 때문에 두 달이 넘었는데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이대로라면은 뭐 금방 도로, 돌아가시겠다 싶어서 수술을 해드리러 온 거죠. 뭐 가족 간에 뭐 싸움도 좀 있었지만 결국은 하자는 쪽이 다 책임질게 <laughs> 그러고선 밀어붙여서 결국 수술하고 생각보다 많이 좋-, 좋아지셔서 걸어 나가셨습니다. 못 걸어 나가실 줄 알았거든요. 두 달 지나서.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해서 수술 자체로, 그러니까 올 때보다 더 악화돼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가 경험한 환자들도 굉장히 기억에 남을 정도, 몇 명 정도, 그 정도입니다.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겠죠. 수술 스킬이 아주 뛰어나지 않은 분들도 그렇게 아, 나빠질 확률이 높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수술 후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생활습관 관리 필요하죠. 척추질환은 특정한 생활습관이나 자세 문제 때문에 발생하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 대부분입니다. 척추 디스크는요, 고혈압이나 당뇨병하고 비슷해요. 원인을 정확하게 알기 어려운 병 중에 하나입니다. 디스크는 자세 때문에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잘못된 정보예요. 우리가 뭘 잘못해서 내 잘못으로 디스크가 생겼다 이런 거 아닙니다. 물론 적절한 운동, 올바른 자세, 체중 관리 등이 디스크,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척추 질환을 완벽히 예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평상시 건강관리 잘하시고 적정 체중에 자세 좋은 분들 디스크 많이 걸리시죠. <laughs> 네, 걸리십니다.
그 예방 효과가 그렇게 기대만큼 아주 크진 않다는 거. 물론 예방 효과가 아예 없진 않아요. 제 생각에는 물론 많은 문헌에도 그렇게 돼 있지만 한 십 퍼센트 전후다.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 이상은 별로 그렇게 효과가 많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예방에 대한 지나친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고요. 아, 나 내 몸을 너무 혹사해. 나 자세가 너무 안 좋아. 나 일하는 자세 정말 이거 어, 내 척추 다 망가지는 것 같아. 꼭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다만 이미 척추 질환이 발생했다면요. 그때부터는 좀 더 적극적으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도움이 되는 대로 하는 게 좋겠죠. 척추 수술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두려움은 환자의 치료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척추 장애는요, 수술 때문에 생긴 게 아니고 수술을 못 받거나 수술 시기가 늦어서 이미 늦어서 수술을 해도 극심한 통증만 좋아지고 장애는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라면 안전성을 충분히 고려해서 적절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후에도 꾸준한 관리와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서 더 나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척추 건강이 걱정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지, 난 무조건 비수술로 할 거야, 난 절대 수술 안 해, 이렇게 생각하는 건 잘못된 판단입니다. 수술 얘기를 하면요, 나쁜 의사이고, 수술 얘기를 안 하고 아, 비수술로 고쳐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 의사라는 인식이 굉장히 팽배합니다. 그런 인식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계속 있었는데요. 어, 이 인식을 여러분들도 좀 고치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많은 장애는 비수술로 유발된다는 것, 수술 자체로 유발되는 장애는 별로 없다는 것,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술 얘기를 왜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얘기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였습니다.